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장에 코스피가 2.8% 상승을 보여주면서 저희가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죠. 보시면은 요때입니다. 그쵸? 힘들었던 시기에 제가 리뷰를 계속 올리면서 더블 딥이다, 짝꿍댕이다, 그러면서 더블 딥 쌍바닥을 계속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는 계속적으로도 V자 반등을 계속 주장을 했고, 그리고 코스피의 상승 포인트가 2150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점이 오늘 2150 거의 딱 맞아 떨어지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상당히 물론 저도 운이죠. 운인데 그래도 데이터를 근간으로, 논리적인 걸 근간으로 저 또한 이 바닥에서 저가 매수를 하면서 끌고 왔었기 때문에 오늘 거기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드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의 지수가 보여줄 것인지에 대해서 좀 우리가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결과론적인 얘기를 하면은 어차피 본인의 계좌가 지금 이 영상을 듣는 것과 안 듣는 것에 따라서 수익이 더 나냐 안 나냐를 알 수가 없어요. 과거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예상을 해보는 거죠. 예상을 해보나 거기에 이제 논리적인 근거가 얼마나 뒷받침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선 지금 제가 영상을 보여드린 거 보시면, 제가 영상에서 여기 2020년 공포의 하락 V자 반등이라는 영상을 제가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놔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더블 딥 V자 반등, 여기 계속 제가 저점 예측하는 방법 하면서 V자 반등의 합리적 의심, 그렇죠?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3월 25일 날부터도 계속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은 참 도움이 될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참조를 하시고, 일단 이제 오늘 올라간 거 올라간 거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의견입니다. 먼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코스닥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이거 뭐 기술적 지표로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왜 올라갈까? 주가가 올라간 이유는 당연합니다. 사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근데 왜 올라가냐면 사니까 올라가는데 똑똑하게 싼 가격에서 사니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멍청하게 비싼 가격에 살려는 사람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올라가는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여기에 동의를 하실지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는 다 팔고 여기서 산다는 거죠. 제가 이전에 블랙 프라이데이 때의 그 소비 심리와 같다라고 하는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은 그 현상이 지금 그대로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 지금 안 사면 삼성전자를 못 살 것 같은 거예요. 그쵸? 지금 아니면 이 종목이 신고가를 갱신해서 날아갈 것 같은 거예요. 그런 심리가 이제 팽배해지기 시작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제 떨어져야겠죠. 근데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이유는 그런 바보 같은 세력들이 그나마 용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뛰어드는 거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바보 같으면서도 용기도 없어서 나중에 들어온 사람들은 물리게 돼 있습니다. 그 시점이 언제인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예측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이거 보시면은 6월 1일자까지 나옵니다. 요거 기준으로 보시면, 자, 고객 예탁금이요. 지금 이 억원이거든요. 44조예요. 그죠? 고객 예탁금이, 자, 이때랑 비교해서, 자, 이걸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수 다 빼고요. 지수만 포함해서, 자, 고객 예탁금이요. 지금 지수는 이렇게 떨어졌죠? 지수는 이렇게 떨어졌는데 고객 예탁금은 올라서 안 떨어졌어요. 신기하지 않나요? 이게 신기하지 않을까요? 자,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영상에도 올렸는데, 자, 고객 예탁금이 위로 갔다가 지금 여기로 와 있어요. 근데 지수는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비교해 봅시다. 지금 시점, 그렇죠? 지금 시점에 이 정도 올라왔겠죠? 지금 시점에 고객 예탁금이 어느 정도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자, 지금 시점에서 고객 예탁금이 지금 여기 있죠? 여기 위치에 있습니다. 제일 높아요. 근데 같은 라인에서 이때 고객 예탁금이 여기 있어요. 그쵸? 자, 같은 예탁금은 여기 있어요. 자, 같은 예탁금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예탁금은 여기 있고, 여기 좀 생략하겠습니다. 여기로 넘어가서 여기 있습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고객 예탁금은 주식을 투자하려고 들어온 사람이에요. 근데 잘 생각하시면 여러분, 지금 안 사고 있는 사람이죠. 그쵸? 근데 주식을 투자하려고 돈이 들어온 사람은요, 공격적인 투자자는 맞아요. 하지만 주식을 하는 사람끼리 봤을 때는 이미 들어갔었어야 돼요. 즉 뭐냐? 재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금 고객 예탁금이. 그래서 저는 이 고객 예탁금이 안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제까지? 전고가 넘는 순간까지. 그럼 제 생각은 2200포인트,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게 2000포인트라 했죠. 거기 지금 뚫었습니다. 뚫면서 고객 예탁금이 살짝 감소했지만 이제는 더 감소하지 않을 거다. 점점점 수렴할 거다. 왜? 지금 갖고 있는 고객 예탁금은 나중에 폭발했을 때 무더기로 들어올 거예요. 그게 이제 과거의 내용이 나오는데, 어쨌든 고객 예탁금이 말도 안 되게 지금 2배가 넘게 아직도 올라가고 있고 지금 수렴을 했습니다. 이 예탁금은 보수적인 투자자, 그쵸? 블랙 프라이데이 때의 투자 심리처럼 예전에 40% 할인했는데 못 사고 10% 할인했는데 못 사고 이제 5% 할인하니까 내년에는 할인도 못해서 사겠네 라는 그런 심리로 인해서 무더기로 들어가는 그 시점, 그 시점은 우리가 단기간에 매도 시점으로 한번 우리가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좀 보게 되면은 과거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과거로 좀 넘어가게 되면 원래는 이렇게 동행을 하거든요. 보통. 왜? 바닥에선 동행을 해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과거 보면은 이게 거의 동행을 합니다. 이 역전 현상이 나오질 않았어요. 그쵸? 역전 현상이 나온 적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게 근데 이게 벌써 이게 해봤자 20억, 20조거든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clears throat> 이게 보십시오. 이 동행이 아니라 얘는 이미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얘가 떨어지지 않아요. 그 무슨 말이냐면 이 지수를 끌어올리는데 고객 예탁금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확인해 봐야 될 포인트는 신용 물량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신용 물량을 보시면 신용으로 끌어올린 거예요. 그 무슨 말이냐? 과거에 적극적이고 잘하는 투자자들이 이 주가를 끌어올린 거고, 그 끌어올린 주가를 나중에 그 다음에 끌어올린 사람보다 신용잔고가 유지가 되면서 신용 이제 더 이상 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신용잔고가 없어요. 종목당 잔고가. 그래서 여러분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잔고 다 막아놨다 했잖아요. 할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신용잔고가 늘어날 수가 없어요. 늘어나려면 잡주가 늘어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다시 개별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이제 상환되고 이런 과정이 필요하고, 예탁금 자체가 이제 끌어올릴 겁니다. 그 시점이 제 생각에는 전고점을 넘는 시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뭐 이전에 제 영상을 올렸겠지만 코스닥은 이미 과거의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도 코스피 살 바에는 코스닥이 낫다. 그리고 코스피를 살려면은 코스닥에 가까운 형태의 사업군을 선택하는 거 좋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반영을 해보면 이미 오늘장 기준으로 고점이 750포인트입니다. 여기 날아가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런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죠. 근데 제가 한 가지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이 얘기를 언제부터 얘기했냐면 이때부터 얘기했어요. 이때부터. 영상 보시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3월 때부터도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좀 있으면은 또 그 실적에 대한 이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코스닥을 끌어올렸던 거는 이번 주까지만 해도 바이오 종목들이 끌어올렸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올릴 종목들은 바이오 종목들이 횡보를 하고, 뭐 비메모리, 5G, 그 다음에 언택트, 실적주, 개별주 이런 것들이 갈 거예요. 그러면은 주가가 거의 보합 수준에서 점진적인 형태를 보일 겁니다. 그런 형태가 지금 이 현재 이 779구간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요게 넘어가면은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거다. 근데 폭발적인 상승은 뭐냐면 이미 신용 물량으로 코스닥이 이익을 다 봤기 때문에 그 신용 물량이 잠겨 있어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물량이 잠겨 있다는 거예요. 모두가 세력이란 뜻이에요. 너도 나도 세력인 거예요. 그래서 신규 매수 세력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때부터가 시작이다. 그리고 지금 신용잔고를 보시면 전체 신용잔고에서 50대 50이에요. 코스닥 코스피가. 근데 시가총액 전체를 보면은 코스닥이 훨씬 작죠. 무슨 말이냐? 코스닥은 물량이 지금 잠겨 있는 상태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저는 이전에 영상을 올린 것처럼 이 전고점을 넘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 오늘 뭐 코스피는 그렇게 나왔지만은 보시면은 거래량이 최근에 엄청 많이 있었다고 했죠. 오늘장 기준으로. 그런데 여러분 보시면 코스닥 보시면요, 거래량이 평균적으로 늘긴 늘었지만은 이때도 좀 있었죠. 그런 거래량이. 근데 코스닥 보시면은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매주 매주 터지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이. 그리고 이 주봉상으로 보시면 정배열로 달리고 있습니다. 이 흐름대로 가고 있어요. 저는 아직까지도 물론 오늘 삼성전자가 올랐지만 코스닥 쪽으로 흐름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방으로 보면은 전고점이 20%거든요. 그러면은 코스닥 기준으로 30% 이상은 대부분 종목이 전고점을 갔을 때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코스피로 보시게 되면은 2600이 전고점 기준으로 20%입니다. 그렇죠? 20%인데 지금 여기 코스피의 하락폭을 보면은 기울기가 보시면은 점진적 하락을 보였고 최근에만 급락을 보였어요. 지금 무슨 말이냐? 이 점진적 하락이라는 뜻은 뭐를 내포하고 있냐면 매물대를 의미합니다. 즉 지금 38,000원, 4만원대 산 삼성전자 주주들은 벌었겠지만 대부분의 주주들은 인제 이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는 거죠. 그게 앞으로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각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이 물량을 소화하는 가능성은 크다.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마지막 말씀은 예전에 코스닥이 아니다. 그리고 또 이전에 영상에 말씀드린 내용처럼 대형주보다는 중형주, 알짜주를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 점은 좀 참조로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떤 시장을 가야 될지, 여러분들 제가 뭐 구독자 100명 이럴 때 V자 반등 주장했었는데 그때 이제 들으셨던 분들은 저랑 같이 가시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본인들의 그 논리를 생각하시고 제가 제 논리가 틀렸다 하면은 이야기해 주시고 서로 이렇게 논의해 가면서 우리 모두 계좌 빨간불 나는 날까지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